유하! 크게 해놔가지고 그랬나봐. 어디 갈까요?
찍어주시죠.
아, 아 늦었다. 아, 클릭하는 찰나에. 왜 거기 가는 거야? 둘이? 두 분 혹시 커플이세요? 그런 거 같은데? 말씀 없는 거 보니까? 진짜 그런가 보다.
아마도요.
아, <laughs> 아마도? 아늑한 곳에 함께 계시는 모습 보니까 보기가 좋네요. 너무 좁은 곳에 같이 먹으려고 하는 게 너무 귀엽다. 사귄 지 얼마 안 된 커플의 느낌이다. 커플을 보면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거든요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져요. 근데 그만큼 꼴보기가 싫어요. 그들의 사랑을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 반, 내 앞에서 수다 떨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반. <laughs> 사이좋게 그냥 있으면 되는데 꼭 막, 물론 이분들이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. 제 경험담입니다. 지금 나 빼고 지금 디스코드 하고 있는 거야, 무조건. 그 대화 속에서는 얼마나 꼴이 떨어질까.
확인이요.
근데 두 분 사귀신 지 얼마 안 된 거예요? 지금 저 빼고 디스코드 하고 계시는 거죠. 알아. 다 알아요. 아닌가? 그냥 같은 피씨방인 건가? 어찌됐든 소외감 들어. 두 분이서 차 타고 오세요. 저는 혼자서 탈 테니까요. 이거 네 명이었어야 해. 홀수라서 이렇잖아. <laughs> 다들 배 부르세요? 더 털까요?
아직.
여기 위쪽만 한번 털죠.
오케이, 오케이. 맞죠. 전 여러분들이 있죠. 여러분 사랑 덕분에 저는 배가 줄입니다. 늘 줄여요. 근데 나 이거 살짝 병인가 봐. 나는 이게 제가 커플일 때조차 아주 꼴보기가 싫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나도 알콩달콩하고 있거든? 근데 남들이 알콩달콩하는 거 보면 그 살짝 그 파괴 욕구가 들어요. 깨물어서 다들 죽여버리고 싶은 충동이 좀 들어요. 귀여워서 그런가? 너무 달달해서 그런가? 단짠단짠 땡기듯이 매운 거 먹으면 짠 거 땡기고 그러잖아요. 우린 그걸 시기 질투라고 하기로 했어요. 아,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. 나도 질투나. 이렇게 된 이상 아주 굴려버리겠어. 참혹하게. 레벨 딱 보고 내가 더 높다? 그럼 바로 고나리 들어갑니다. 신병 둘. 어이, 거기 놀러왔어? 엎드려 뻗쳐 실시. 응. 어이구 어이구. 피 감고 가시죠. 이 여자는 이제 제 겁니다. 정 안 된다 싶으면 투수랑 하라고요? 제가 요즘 소개팅은 참 많이 들어오거든요. 여러분, 제가 다 안 받겠다 했습니다. 저 지금 연애 생각이 없어요. 일해야지, 일. 일이랑 결혼해야지. 우리 여자친구분 야무지게 싸주셔야 돼요.
네.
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. 박격포 쏜다.
야, 우리 자리가 좀 이상하다. 내가 여기 오자 하긴 했는데. <laughs> 이번에 안 치이시려고. 벌게팅.
뺄게요.
아! 삼 번 핑. 야, 딱 여기서 같이 세우네. 내가 커플을 죽였다. <laughs> 내가 죽였다. <laughs> 차를 이상하게 되기도 했어. 뒤로 내렸어야 했는데. 깨비. 아니야, 아니야. 제가 잘못한 겁니다. 판단을 흐리겠다고요? 아, 그거 심신미약 상태였던 것 같기도 하고. 판사님 기억이 잘 나질 않네요. 냠냠냠냠냠. 오! 너 죽어. 이 삼 핑 기절. 야, 양옆에서 미안하다. 아, 들켰어? <laughs> 일 번아 붙고 있니? 나도 같이 붙자. 어차피 죽겠다, 여기서 있으니까. 아, 뭐랑 뭘로 바꿔야 되지? 스르륵에, 아, 이거 빼고, 스에, 에, 아니지? <laughs> 이거에? 어? 샷건 들고, 빵야, 빵야. 완벽해. 음, 저기서 눈 마주친 것 같은데. 여기, 여기 삼 번 핑? 죽었고. 이거는 좀 머니까? 어? 저기 있었어? 하나 더 어딨어? 죽였어? 어! 야! 어이, 죽은 줄 알았잖아. 이씨, 살려둬.
블루칩에서 회원님 살릴 수 있죠?
네네. 삼 번님 시체 어디에요? 이거? 아, 삼 번님이 아니라 일 번님? 아, 여기, 어? 네. 아, 뭔가? 아, 이거다. <laughs> 그러니까 적팀 걸 먹어놨었네. 뭔지 빨간색이 뜨더라. 어, 삼 번에서 누가 살리고 있는데요? 그러면은 차 빠르니까 프리즌 갈 수 있을 거니.
아, 프리즌 갈까요?
이 눈물겨운 우정을 보아라.
일 번님 일단 삼 번 핑으로 오시고요. 저한테 샷건이랑 카구팔 남는 거 있거든요? 만약에 총 먹을 거 없으면 이거라도 드릴게요. 놔둬야겠다. 좀 놔둘게요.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잘 먹는다. 어이구 어이구 잘 먹는다. <laughs> 두 분 차 타고 오세요. 저 뛰어갈게요. 아, 안에 자전거 없었나?
어, 자전거 있네, 자전거.
어, 뭐야. 오, 스마트 스마트. 왼쪽에 차 세워져 있어요. 어? 이러면 안 되는데? 와, 저희 차 뒤에 엄폐하고 있긴 해요. 근데 붙는다. 아, 까비. 야, 아깝다. 심히 살렸는데. 아프다.